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덕양구 삼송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첫 분양가보다 약 5천만 원 정도 인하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이면서 현재 가장 장점이 삼송역에서 도보 3분이면 오실 수 있는 초역세권에 속해 있는 현장입니다. 그러다 보니 서울권 진입이 정말 용이한데요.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적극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우선 주변이 정말 막힘없고 개방감이 너무 좋은 현장이면서 조용하기 때문에 조용한 삶을 누리실 수 있는 반면에 조금만 나가시면 또 번화가이기 때문에 생활 편의시설이 다 밀집되어 있어요. 생활권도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우선 여기는 그리고 인근에 재개발 호재도 지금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추후에 가치 상승도 노려볼 만한 현장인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편하게 살펴보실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여기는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개방감은 정말 좋은 현장이고요. 저층임에도 불구하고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길이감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소파 대형 사이즈 무난하게 다 배치 가능한 현장입니다. 우선 여기는 삼송역에서 정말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교통편 너무 용이한 현장이기 때문에 초역세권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거실 옆쪽으로 이렇게 문이 있는데요. 여기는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용도실 모습이고요. 정면으로 보일러 보이고요. 다용도실 사이즈도 넓게 잘 빠졌습니다. 현재 짐이 조금 많이 있어서 그런데 짐 다 빠지면 절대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수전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고도 여유분으로 수전 사용하시기에 편리하시고요. 창도 크게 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샤시창이 보이는데 작은 방이랑도 연결되어 있는 문이기 때문에 동선 또한 좋게 잘 빠졌습니다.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은 거실과 이렇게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현재 4인 식탁을 배치를 해놨는데 4인 식탁보다 6인 식탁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왼쪽에 보시면 일자 형태로 싱크대 들어가 있고요. 가스레인지 3구짜리 들어가 있네요. 싱크볼 대형 사이즈, 환기창도 정말 크게 나져 있고요. 위아래 상하부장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옆쪽으로 냉장고짜리 한 대 들어가져 있는데요. 우리 집은 냉장고 2대다 하시면 이 옆쪽으로 자리 잡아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방 식탁 놓으실 자리 애매한 집 많잖아요. 여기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6인 식탁도 충분히 거뜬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네요. 이제 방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우선 여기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거실에서 다용도실 연결되어 있는 방이고요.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여기는 작은 방이어도 사이즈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넓게 잘 빠졌고요. 뭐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되시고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방부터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안방 모습 보실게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현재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약간 어수선한 모습이 보이실 수 있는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안방은 충분히 10자 이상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막힘없는 창 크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부부욕실 한번 보실게요. 여기가 부부욕실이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환기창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정면으로 젠다이 선반 들어가 있고요. 비데 옵션으로 들어가 있네요. 샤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부부욕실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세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실질적으로 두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 너무 좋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있습니다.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공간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현장이고요. 안방과 두 번째 방 사이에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뭐 진열장 같은 거 짜서 뭐 인테리어 하시면 훨씬 더 인테리어 효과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런 공간 잘 활용하셔서 인테리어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공간 잘 나져 있습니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 젠다이 선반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전실 보실게요. 전실은 스윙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바깥쪽으로도 열 수 있고 안쪽으로도 열 수 있는 문으로 되어 있고요. 현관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관에서 보신 모습입니다. 바닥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키크니 신발장 4칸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일괄소등 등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전실까지 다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삼송역에서 정말 초역세권에 있는 현장이고요. 현재 개발 호재가 있는 현장이라고 합니다. 추후에 가치 상승도 살짝 노려볼 만한 현장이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하셔가지고 여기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문의 주시면 훨씬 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